제목은 바울이 환상을 보다. 바울은 이 차 여행 중 디모데를 얻게 되면서 선교 여행을 활력을 띠게 됩니다. 누가는 디모데의 인간됨을 상세히 기록함으로써 향후 그가 맡겨, 맡게 될 사역의 중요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바울은 아시아를 방문하고자 하였으나 주의 영이 지시를 지시로 마게도냐로 향하게 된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우리 갈멜산에 큰 행사를 놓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직 임직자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해라 하시고 새벽 세 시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사도행전 말씀 십육 장과 또 오늘의 말씀으로 전하게 되셨으니 한 분도 아멘 하실전정 절대 노면을 하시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 아까 우리 중희 집사님이 기도드리시면서 하나님 뜻이 있어서 나를 갈멜산에 부르신 것을 압니다. 하나님, 병든 백성이, 가난한 백성이, 소외된 백성이, 억눌려 있는 백성이, 묻히고 갇힌 백성이 너무도 많습니다. 분명히 뜻이 있어서 나를 부르셨으니 나를 쓰십시오 라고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응답을 드릴 것입니다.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전도 사역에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갈멜산 임직자들을 우리 하나님이 디모데 같은 임직자들을 선택할 것이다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디모데 같은 임직자들로 축복해 놓으셨느니라 하십니다. 임직자로 임명받게 되며 갈멜산의 복음 사역에 큰 인재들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갈멜산의 임직자는 사람의 힘으로 뽑은 임직자가 아닙니다. 갈멜산의 임직자는 하나님께서 승낙이 떨어지셔야, 아버지가 응답해 주셔야, 아버지가 먼저 임직을 하셔야 저희들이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임직을 하셨기 때문에, 승낙하셨기 때문에 오늘 말씀으로 전해드리면 감사하시는 귀한 시간 되십시다. 이천이십사 년 임직자들을 뽑는데 이 사람들은 성령의 지시를 따라 순종하는 분들이라고 우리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고 계십니다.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봐 주세요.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아멘. 어머니 아버지의 신앙을 그 유대 지역은 다 알고 있죠. 디모데는 믿음이 있는 가정에 충분한 자격이 있는 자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디모데와 같은 우리 교회 임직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부모님들의 깊은 신앙인이었고 믿음의 하자가 없단다 하십니다. 갈멜산의 임직자로는 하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 절에 보면은 갈멜산에서 전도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집사, 임직자를 뽑으려고 하는데 이 분들은 디모데처럼 형제들에게 칭찬받은 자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사 절에서 오 절 한번 읽어봐 주세요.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이천이십사 년 임직자들은 갈멜산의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칙과 법을 잘 지키고 임직자들을 통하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질 것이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또 수가 날마다 늘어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또 세 번째, 부흥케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육 절에서 십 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갈멜산에 뽑히신 임직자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실련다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칠 절에 보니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지 않는 일은 안 할 것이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응답받아서 하나님의 성전을 유익하게 하는 중직자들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여기 십 절 보면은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말씀처럼 임직자, 임, 우리 임직 받으실 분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인도해서 쓰실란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책임감과 용기를 갖고 앞으로 하나님의 일에 힘쓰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아멘이시죠. 십사 절에 보면은 자색 옷감을 파는 루디아라는 여인이 하나님의 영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받고 바울을 돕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임직자들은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셔서 사역을 하실 때에 간대마다 인도할 사람을 먼저 붙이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우리 힘으로 임직을 자를 뽑는 것이 아니고 새벽 세 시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해드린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은혜로 쓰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또 십오 절을 읽어봐 주세요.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루디아라는 여인이 바울을 강권으로 지금 모셔요, 안 모셔요? 모셔서 바울을 대접하고 또 바울로 통해서 온 가족이 예수를 주님을 믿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갈멜산의 임직자로 뽑히신 분들은 사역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시고 온 가족들을 세례받게 하는 사역을 앞으로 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이런 루디아랑 같은 사람처럼 전도자를 돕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어찌 할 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서 하게 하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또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아멘. 자, 아멘이시죠. 우리 이천이십사 년 임직자들에게는 이렇게 여러 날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라고 노래를 삼듯이 귀신 들린 여인이 하는 것도 자제시킬 수 있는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임직자들에게 은혜를 입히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시고, 귀신이 즉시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는 임직자들이 되게 해 주시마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또 하시고 계십니다. 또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또 읽어봐 주세요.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가다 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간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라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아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선택받은 임직자들은 이 바울로 같은 실라 같은 일을 하게 될 것인데, 어디를 가든지 어느 좌석에 가든지 어느 장소에 가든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면 당당하게 외치는 임직자들이 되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옥문을 닫고 옥을 지켰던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가뒀던 간수가 이렇게 구원을 받고, 어떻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그 아름다운 말씀에 간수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바울과 실라를 대접하면서 온 가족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갈멜산의 임직 선택된 임직들은 이렇게 큰 일을 해갈 것이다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일을 아주 꼭 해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하고 계시니 우리도 앞으로 하나님 앞에 이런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임직을 받으라 하시니 우리는 아멘 하시고 갈멜산의 임직자로 순종하셔서 앞으로 이런 일을 해 가시는 멋진 임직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갈멜산의 앞으로의 사역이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아름다운 사역이라고 하십니다. 또 우리 갈멜산에 임직된 임직자들이 하실 일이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의 뜻에 아멘 하시고 이 크신 사역을 해 나가시는 우리가 되십시다. 우리들의 임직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사람의 힘으로 선택된 것은 절대 아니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